이제 누워요? <laughs> 어. 어. 이제 좀 오토바이 타면서 몸에 힘이 빠지는 것 같아요. 형님하고 보니까 서킷 온 것 같은데? <coughs> 여기까지. 오, 진짜요? 여자 라이더요? 오, 이야. 설마. <laughs> 설마. 근데 진짜 잘 타긴 잘 타더라고. 빨리 가더라고. 저거 슈퍼커브잖아.
느만장 왔다 갔나? <laughs> 이게 형님 혼자서 커브, 이거 느랏재를 타면은 코너 탈 때 말이 안 나와요. <laughs> 예, 집중을 하니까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아, 여기도 헤어핀이에요? 맞아, 여기서 애들 많이 날라갔어. 슈퍼커브랑 같이 커브 타고 싶다. <laughs> 또 편집해야 돼, 다. <laughs> 여기서 오늘은 안 돼. 이게 방송 다 하면은 저런 말 나올 때마다 다 편집해야 돼. <coughs> 이거 안 비켜주네. 누가요? 아, 그래요? 아, 거기서. <laughs> 아, 몸을 눕히면서요? 아, 오토바이 좀 타셨나 보다. 에헤이. 가려, 가려, 가려. 아. 예.
아, 그래요? 잘 타요? 아, 뭐, 탈 수 있죠. 다시 탄 거예요? 제가 갈게요.
아, 또 차가 있네. 네, 잘못 봤어요. <laughs> 거기서 빠져나갈 데가 아닌데. 예. 예, 예. 코너에 차 있어요. 예, 와도 돼요, 이제. 없어요. 아, 벌레야. <laughs> 아, 벌레가 이마에 정통으로 박혔어요. 슈퍼커브가 안 내려오는데? 느랏재 타러 갔나봐. 그죠? 느만장 갔나봐. 그죠? 저기 가는 것 같아. <laughs> 예. 제 오토바이 가리키면서 갈래요? <laughs> 아니, 진짜 여기까지 왔으면은 그냥 돌아가? 그렇죠. 돌아가는 거잖아요, 지금. 예. 그러니까 지나가다 봤나봐, 아까 전에. 뭐, 우리 그냥 찍을까요? 저 여자? 예. 예. 오, 근데 빨라. 빨라, 빨라. 우와. 우와, 빨라. 우와, 엄청 빨라. 우와. 자세를 잡아주세요. 잘 탄다 그러지 말고. 예. 우와, 잘 타. 우와. 코너링, 여기 있어요. 코너링, 우와, 잘 탄다. 아, 벌레, 진짜. <laughs> 그냥, 예. 자세를 잡아주세요. <laughs> 아니, 몸 나가는 거는 이제 안 무섭더라고요, 얼굴이랑. 예. 그냥 연습하는 거예요, 맨날. 어허, 어허. 앞에 여자분이 더 잘 타요. <laughs> 우와, 저게 저렇게, 저걸로 저렇게 잘 탈 수 있나? 오, 칼국수 도로인데 안 무서우신가 봐. 코너도 잘 타시고. 그래요? 예. 아, 상체를 더 빼. 아, 머리 빠는 거 뭐 안 무섭죠, 뭐.
어이가 없네.
예. 좌코너 때? 좌코너 안 무서운데? 시티백인가? 잠깐만. 저게 번호판이 어디지? 경기 성남. 우와. 장난 아니야. 우와. 우와, 장난 아니야. 천천히 가도 좋아.
아유, 한 손 놓고 타죠 뭐. 한 손으로 타는 거지 뭐. <laughs> 우와. 진짜 느랏재 타러 오신 분이네. 예. 또 타는 거 아니야? 안 타네. 아, 근데 우리 따라오는 거 아는데도 안 비켜주잖아요. 그죠? 예. 멋있어. 멋있어. 따봉. 최고야, 최고. 진짜야. 우와, 우와, 손님이었어.
그냥 뭐 편집해라.
아, 씨, 좋다. 날씨. <coughs> 아, 저 뭐예요, 오토바이?
슈퍼커브 잘 안 보여.
들어오라 그래야지 뭐. 들어오세요. 네? 들어오세요. 이거 끈 걷고 들어오세요. 너무 잘 타셔요.
네?
너무 잘 타셔.
유명한 누나예요.
오, 이쪽으로 오세요. 같이 앉으실래요?
아, 네.
네, 이쪽으로 오세요. 뒤에서 보면서 막 감탄하면서 따봉 막 날리면서 갔는데.
잘 타시던데요.